키가 190에 한 90kg 정도 나가시는 분이거든요.
넓어요.
체어가 개인차가 정말 심하거든요. 같은 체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다 다른데 이 체어는 기본적으로 4가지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편한 느낌을 찾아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경량 체어 중에서는 가장 잘 받쳐주는 것 같아요. 0.95kg짜리로 이 정도 안전성을 주는 게 되게 놀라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지금 제가 뒤에 체어를 펼쳐놨는데 사실 캠핑에서 무조건 사야 되는 거는 체어예요. 체어에는 정말 다양한 체어들이 있죠. 경량 체어도 있고 폴딩 체어도 있고 릴렉스 체어도 있고 정말 다양한 체어들이 있는데, 릴렉스 체어랑 경량 체어가 비교를 하면 사실 릴렉스 체어가 편한 걸로만 따지면 훨씬 더 좋거든요. 각도 조절도 되고 등받이도 높고 앉았을 때 탄탄하게 잘 받쳐주고 편안하고 하기 때문에 좀 편한 거 선호하신 분들이 릴렉스 체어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리고 경량 체어도 경량 체어만의 장점이 있죠. 조립식이기 때문에 패킹 부피가 엄청 작아집니다. 경량 체어도 물론 편한 제품이 있고 불편한 제품이 있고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기는 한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어제 하룻밤 사용해보고 리뷰를 하는 건데 진짜 릴렉스 체어만큼 편한 경량 체어입니다. 저도 경량 체어 되게 많아요. 지금 여기 앉아있는 것도 헬리녹스 체어 라지도 있고 이거 외에 다른 경량 체어들이 있는데 확실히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이런 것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벤트가 있는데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 체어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매드독의 카몬업 70 경량 체어예요. 후기도 1000몇 개가 쌓였고요. 9차, 10차 완판이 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고 후기도 좋은 그런 체어입니다. 이미 저 말고 다른 분들이 많이 리뷰를 하셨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기존 제품들보다 조금 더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기존 체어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는지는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몬 시리즈는 카몬 up이 있고요. 일반 카몬이 있는데 이게 카몬이고 지금 뒤에 있는 게 카몬 up이에요. 카몬 up이 조금 더 패킹 사이즈는 약간은 더 크기는 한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 카몬 up 같은 경우는 2.95kg고 패킹도 정말 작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컬러는 밀리터리 카키, tan 베이지, 블랙 이렇게 세 컬러로 나오고, 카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구성품들은 대부분 똑같은데 카몬 up은 뒤에 설치를 해놨으니까 이 카몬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성품이 이게 조금 많아요. 일반 경량 체어랑 조금 다르더라고요. 구성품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경량 체어는 사실 고무줄로 한 번에 펼쳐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한 번에 펼쳐주지는 않고요. 두 개의 프레임을 더 연결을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제품은 일반적인 경량 체어처럼 요 가운데 기둥이 하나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게 가운데가 하나인데 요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4개예요. 그래서 구조적인 안전성이 훨씬 더 좋거든요. 일반 경량 체어도 좀 불안한데 요거는 전혀 불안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립할 수 있게 이런 프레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리가 들어가 있는데 다리도 왜 따로 결합해야 되냐, 불편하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좌식 모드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가 분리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좌식 모드 사용하실 때는 다리 빼고 사용을 하시고, 체어 결합하실 분들은 이렇게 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다리가 긴 게 4개가 있고 왜 짧은 게 2개가 들어가 있냐면 경량 체어인데 각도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총 3가지 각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그 부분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경량 체어들 사용하면은 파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볼 핏을 따로 추가해줘서 사용을 해야 돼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헬리녹스 체어도 마찬가지고요. 뭐 모래바닥이나 이런 데 푹푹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불편한데 요거는 아예 볼 핏이 내장이 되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시중에서 파는 이것보다 더 큰 볼 핏보다 조금 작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는 일반적인 캠핑장 환경에서는 볼 핏 때문에 푹푹 들어가지 않아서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수평을 조금 더 잘 맞춰주는 그런 볼 핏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알루미늄 프레임 같은 경우는 듀랄루민 7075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을 했고요. 헬리녹스랑 좀 비교해서 <laughs> 죄송한데 이 헬리녹스 프레임 요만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런 되게 두꺼운 70짜리 프레임을 사용을 해서 구조적인 안전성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내하중 같은 경우는 180이에요. 체중이 나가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앉았을 때 되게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일단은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카몬이에요. 구조는 똑같아요. 이 프레임 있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버튼으로 이렇게 끼고 뺄 때 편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빼게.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기본 프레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사용을 안 하면 좌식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좌식 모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프레임이 조금 강한 프레임이 들어가서 하단부 잡아줄 때는 이렇게 고리 있거든요. 고리 잡고 살짝의 힘을 줘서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좌식 모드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좌식 모드라고 완전히 딱 달라붙는 건 아닙니다. 공중에 약간 떠 있는 듯한 느낌인데 한번 앉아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것도 진짜 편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체어들 사용할 때 다리 올리면 좋잖아요. 다리 뻗을 수 있게. 근데 요거는 올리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되게 편합니다. 지금 이게 카몬이고 카몬 up은요 머리까지 기댈 수 있어요. 저렇게 쿠션도 들어가 있어서 카몬 up으로 좌식 모드 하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일반적인 경량 체어들 사용하다 보면 아실 거예요. 이게 폭이 좁아서 좀 엉덩이가 크신 분이나 덩치 있으신 분은 쭉 눌리거든요. 그래서 되게 불편해요. 특히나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깨가 좀 좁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확실히 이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왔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체어 라지인데 체어 라지도 조금 넓게 나왔다고 하는데 이것보다 더 넓어요. 앉았을 때 착장감이 많이 달라요. 요거는 좀 여유 있는 폭이 넓은 경량 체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laughs> 친한 형인데 키가 190에 한 90kg 정도 나가시는 분이거든요.
넓어요.
괜찮죠? 원래 형덩치에서 이런 체어들 되게 불편하거든요. 경량 체어들. 그래서 잘 안 앉으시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제 저 옆에도 앉았을 때 되게 편해 보이는데 요 카몬 같은 경우도 꽤 괜찮네요. 카몬 up은 저 뒤에 받쳐주는 게 있고 요거는 받쳐주는 게 없기는 한데 이게 좌식 모드인데 여기가 좀 떠 있어요. 그래서 완전 붙은 좌식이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거 앉다가 라지 앉으니까 라지가 되게 불편하게 느껴지기는 하네요, 확실히. 일단은 이 좌식 모드도 되게 괜찮아요. 일단 여기다 다리를 끼워주고요. 다리가 총 3가지로 변경이 되는데 바꿔주고 어떤 느낌인지 다 하나씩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세팅을 다 다르게 해줬어요. 요거는 긴 다리 해줬고, 요거는 짧은 다리를 뒤쪽에 놔서 좀 뒤로 눕게, 그리고 요거는 짧은 다리 앞에 놔서 앞으로 숙이게 해놨고, 이 카몬 같은 경우는 아예 좌식 모드로 세팅을 해놨는데 제가 방금 앉아봤거든요. 느낌이 정말 다 달라요. 보통 이런 경량 체어들은 사실 각도 조절이 다리 앞뒤 끼는 걸로 살짝 되기는 하지만 이렇게 급격하게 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프레임이 하나짜리인 체어들 앉아보시면 알 거예요. 조금 불안한데 요거는 사각형 프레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각도를 뒤로 빼도 앉았을 때 되게 불안한 감이 없거든요. 제가 한 번씩 앉아보면서 그 착장감을 좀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게 앉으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쪽 엉덩이 폭도 되게 넓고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살짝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릴렉스 체어들 요 팔걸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리 많이 구부릴 필요 없이 살짝 굽게 되고 이렇게 기댔을 때 되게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멍 때리기 되게 좋고, 이러다가 이제 밥 먹을 때는 그냥 이렇게 살짝 앞으로 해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느낌이 요 긴 다리 4개를 연결을 하는 건데, 뭔가 밥 먹거나 생활할 때는 요 느낌이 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눕거나 뭐 밥 먹을 때 앉았거나 할 때 가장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쪽 다리를 짧게 해주면은 이 체어 각도가 살짝 쓰거든요. 근데 저는 앞으로 쏠리면 너무 앞으로 확 쏠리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앞쪽을 낮게 해놓으면 당연히 다리가 이렇게 들리는 건 조금 더 높아져요. 이 앞다리가 낮으니까. 근데 이 각도가 살짝 세워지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 형은 요것보다 요게 조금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다리를 뻗을 때 조금 더 편하네요. 그래서 이런 느낌. 이거는 한 50 테이블에 제가 어제 사용했을 때 되게 편했는데, 이렇게 앞다리를 짧게 하면은 40 높이 테이블에 딱 맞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댈 때 되게 편한 게 이 부분에 팔걸이가 있어서 편해요, 되게. 그리고 요 뒤에 쿠션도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여기를 살짝 잡아 주기는 해요. 자, 그리고 뒤로 짧은 다리를 놔줬을 때 이러면은 이제 뒤 각도가 훨씬 확 죽겠죠. 이렇게 앉으면은 확실히 엉덩이가 조금 더 들어가기는 해요. 그래서 뒤로 눕혔을 때 사실 이렇게 밥 먹고 하기에는 약간 숙이는 각도가 조금 높아져서 좀 불편할 것 같고, 요거는 정말 그냥 쉴 때 이렇게 확실히 요것도 누웠을 땐 편하긴 한데 뒷다리를 낮춰서 각도를 세워주니까 가만히 누워서 자거나 할 때는 이게 제일 편하네요. 그리고 경량 체어들 뒤로 체중 실으면 안 되거든요. 자빠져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뒷다리 짧게 하잖아요.
뒤로 자빠지지 않습니다. 이런 경량 체어 중에서는 가장 잘 받쳐주는 것 같아요. 2.95kg짜리로 이 정도 안전성을 주는 게 되게 놀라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좌식을 앉아볼게요. 좌식도 정말 편하게 느껴집니다. 파라솔 펼쳐놓고 바닷가에서 모래에다가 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쉬면은 정말 편안할 것 같아요. 근데 요걸로 좌식 모드 해주면 훨씬 더 편하긴 하겠죠. 제 기준으로 편한 걸 얘기 드리면 좌식 모드랑 다 포함하면은 요게 1, 2, 3, 4예요. 근데 옆에 앉았던 형은 요것보다 이게 훨씬 더 편하대요. 체어가 개인차가 정말 심하거든요. 같은 체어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다 다른데 이 체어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4가지 모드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편한 느낌을 찾아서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각도 변화 주고 싶으면 다리만 바꿔 끼면 되고요. 이제 이 제품 디테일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매드독 캠프의 카몬업 모든 체어에는 이 사이드 쪽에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컵 같은 거나 뭐 다양한 제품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경량 체어에 이 정도만 놔도 쓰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쪽으로 뭔가 보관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요거는 안정성이 좋다 보니까 음료 지금 들어있거든요. 이런 거 올려도 잘 잡아줘요. 뭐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이거나 하지 않습니다. 다른 경량 체어도 이쪽에 올리면 기울어져요. 진짜로. 매드독캠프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등 부분에 가운데 쪽에는 요 매드독캠프 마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쿠션도 카몬 up에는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 벨크로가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 내 키에 맞춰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쨌든 저는 이거 한번 붙여놓고 사용을 하니까 안 붙였을 때랑 붙였을 때랑 차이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붙여놓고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원단은 600D 옥스포드 원단이 사용이 됐습니다. 굉장히 짱짱한 원단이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힘 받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는 안쪽에 뭔가 뭐 플라스틱 같은 게 하나가 더 덧대어져 있는 것 같아요. 끝으로 이렇게 바이어스 처리 다 되어 있고 봉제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고무가 들어가 있어요. 다양한 것들을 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카라비너 같은 걸 이용해서 뭐 랜턴을 걸거나 아니면 이런 시에라컵 같은 거 거셔도 되고요. 남는 다리를 여기에 이렇게 껴주셔도 상관없어요. 다양한 것들을 걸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 뒤쪽에 포켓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손 들어가죠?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매드독 캠프의 카몬업 체어를 리뷰를 했는데 저뿐만 아니라 지인분들이랑 다 같이 계속 사용을 했었거든요. 와이프는 릴렉스 체어 되게 좋아해요. 근데 저는 이제 부피가 좀 있다 보니까 짐이 많을 때는 릴렉스 체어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그럴 때는 경량 체어를 좀 들고 다니는데 와이프가 릴렉스 체어만큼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또 넓고 요 받쳐주는 부분도 되게 좋고, 그리고 경량 체어 닿지 않게 프레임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불안한 감이 전혀 없어요. 좌식 모드, 일반 모드, 뒤로 눕는 거, 앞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것 등 총 4가지 모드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체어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되긴 하지만 릴렉스 체어만큼 편안한 경량 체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패킹 부피도 굉장히 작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최작가였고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